오늘 텐션이 조금 낮습니다. 왜냐면 이제 호텔방이고 출장 중이라 거기다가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여러분들하고 약속을 지키려고 영상을 만드는 거예요. 구글 알고리즘에 지금 뭐 걸렸는지 제 그 테슬라 자율주행 그 사기다라는 영상이 지금 댓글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laughs> 미생님 사과하세요. 미생님 사과하세요. 자꾸 그래서 진짜 사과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해명을 해드려야 되는 건지. 테슬라 그 FSD 8.2가 릴리즈가 됐죠. 그래서 그게 됐으니까 거기에 대한 코멘트도 좀 부탁한다. 테슬라를 제가 사기다라는 영상도 만들었지만 그거 말고 테슬라에는 외계인도 있다, 테슬라가 자동차 세계를 이끌어가고 있다라는 좋은 것도 있으니까 좀 균형 잡히게 봤으면 좋겠어요. 까기만 하는 사람은 아니고요. 좋은 거 되게 테슬라가 이 전기차라는 진짜 가능하지 않을 것 같았던 시장을 열은 선구자적인 입장이기 때문에 테슬라는 제게 진짜 칭송해주고 싶어요. 그리고 실제로도 저는 막 테슬라 칭찬하고 많이 다녀요. 테슬라의 대단한 점, 그 다음에 테슬라의 지금 조금 약간 과장 광고하고 있는 점들을 두 가지를 다뤄드렸는데, 오늘은 이 과장 광고, 그 사기라고 했던 거에 대한 follow-up을 지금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 외계인이 있다, 이거 뭐 혁신이 있다 했던 것들 그 영상 있으니까 왜 이렇게 얘는 까기만 하냐 그런 분들 계시면 그 영상도 가서 찾아서 보고 오세요. 테슬라 외계인 뭐 이런 식으로 미생 뭐 이러면은 나올 거예요. 시리즈로 만들어 드렸으니까 보시고요. 본론으로 들어가서 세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릴게요. 세 가지예요. 처음에 자율주행 이제 됩니다, 미생님. 지금 그때 당시랑 지금 상황이 많이 달라졌어요. 심지어 테슬라가 좌회전돼요. 아, 맞아요. 테슬라 좌회전 엄청난 거예요. 구글 웨이모도 막 피하려고 그 막 오른쪽으로 막 가고 그러잖아. 단거리 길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막 우회전을 주로 하잖아요. 웨이모도. 그렇게 웨이모도 어려워하는 거를 테슬라는 척척 해내잖아요. 엄청 잘 나오고 엄청 잘하는 거예요. 사과하라 그러는데 사과할 건 없어요. 그냥 잘한다 칭찬해 줄 거는 거지. 제가 그때 당시에도 말씀드렸던 포인트가 뭐였냐면, 테슬라는 운전자들이 운전해가지고 회사의 주차장에다가 차를 대고 앱을 다 키면은 지가 스스로 알아서 돌아다니면서 택시 서비스를 해가지고 돈을 벌어온다라는 로보택시를 깐 거예요. 테슬라 타임? 아니면 머스크 타임이라고 하죠. 그 머스크가 언제까지 하겠다 했냐? 2020년까지 한다 그랬다가 야 이거 좀 늦어진다 해서 2020년 말이라 그랬다가 그 저는 이제 2020년 중반에 영상을 만들었죠. 그래서 2020년 끝날 때까지 두고 봅시다 이랬는데 결국은 2020년 지났는데 안 나왔죠. 그리고 지금 2021년인데 저한테 겁을 줬죠. 일론 머스크 형님이 곧 출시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 진짜 나오나? 이러고 있었는데 지금 말이 또 바뀌었죠. 말이 바뀌어서 뭐라고 그러냐면 로보택시라는 말은 이제 완전히 빼버린 것 같고 FSD를 곧 서비스를 전 세계에 출시할 수 있다. 그러니까 FSD 베타라고 하는 그거 지금 뭐 8.2 버전이라는 게 뭐 버전 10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뭐 아무튼 지금은 8.2예요. 뭐 이게 뭐 18.2까지 기다려야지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나올 거예요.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 여러분, 제가 사과해야 되는 세 가지 포인트를 했잖아요. 지금 사과해야 되느냐 그 포인트, 자율주행이 되느냐에 대한 얘기인데요. 자율주행은 안 돼요. 지금 당장도 안 되고요. 올해도 될 가능성도 굉장히 낮아요. 여기서 제일 중요하게 얘기는 이 부분, 캐시 우드라는 그 돈나무 누나라고 자꾸 하는 그 테슬라의 그 옛날부터 주식을 투자했던 펀드의 대표가 있어요. 그 여자분이 뭐라 그러냐, 테슬라 지금 주식은 엄청 저평가된 거다. 나중에 2,000불도 갈 거고 5,000불도 갈 거고 몇만 불이 갈 거다. 막 이러는 여자분이 계세요. 대표님이. 그런데 그 여자분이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 테슬라 몇천 불 갈 거다라는 가정에는, 그 주식이 얼마만큼 갈 거라는 가정에는 뭐가 써 있냐면 로보택시가 출시를 할 거다라는 가정이 있어요. 여러분 잘 걸러서 들어야 돼요. 주식하는 거랑 회사 기술하고는 좀 떨어뜨려서, 우리는 엔지니어는 엔지니어대로 그냥 기술을 좀 보고요. 주식 투자는 주식 투자대로 뭐 해야 되겠죠. 그런데 좀 걸러서 들어야지, 균형 잡히게. 그 사람이 한다고 그래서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 로보택시가 현실적으로 안 돼요. 지금 안 되는데 그게 돼야지 되는 가격이잖아, 지금 주식 가격이. 그러니까 걸러서 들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그 가정하에 만들어진 가격은 언제 될지 잘 모르겠어요. 로보택시는 지금 테슬라는 계속 이러는 거예요. 눈은 그대로 놔두고, 그제? 눈 말고 뭐 이제 저기 뭐야, 웨이모나 이런 애들은 식스 센스를 갖추려고 그러는 거냐. 라이다도 놓고 막 뭐 식스 센스를 갖추려고 하는데 테슬라는 야, 그런 거 필요 없고 일단 눈은 그대로 사람처럼 똑같이 눈으로 카메라로 뭐 7개 8개로 보고 대신 뭐를 발전시키냐? 이 지능을 발전시키면 된다라는, 사람처럼 지능을 발전시키면 운전을 스스로 할 수 있다. 뭐 맞죠? 저보다 훨씬 더 똑똑한 분들이 하신 얘기니까 맞는 얘기죠. 그렇게 해서 가면 돼요. 가면 되는데 이 사람만큼 똑똑해지는 것이 언제 올 거냐? 뭐 몇억 마일이 쌓였는데 미생님 그런 거 순식간이에요. 조금 다른 얘기예요. 문제는 뭐냐면 인지의 문제예요. 인지. 이 센서의 부분. 센서의 부분이 아직도 좀 한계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카메라의 field of view 각도라든지 뭐 60도 각도 화각, 뭐 100도 화각, 이거를 테슬라 뭐 여러 개 붙였죠. 똑똑해요. 그렇게 해가지고 여러 개 붙여서 뭐 해가지고 만들면 되죠. 만들면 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달리다가 예를 들어서 뭐 새똥이 떨어져. <laughs> 새똥이 떨어져가지고 카메라에 붙어. 뭐 닦아주면 되겠죠. 자동으로 닦아주면 되겠죠. 근데 안 닦여. 안 닦이면 어떻게 해요? 새똥이 겁나 더러워. 그래가지고 안 닦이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제가 그 자율주행은 사기다라는 영상에다가 올려드렸잖아요. 눈이 막 그 블리자드가 온다. 사막, 여긴 지금 사막인데 사막에 모래 폭풍이 오거든요. 앞이 안 보여. 누가 먹다가 버린 과자 봉지가 이게 알루미늄 돼 있잖아요. 그게 날라와가지고 척 붙어. 이렇게 바람이 부니까 척 붙어. 어디에 붙어? 레이더에 붙어요. 예를 들어서 레이더에 탁 붙어. 레이더는 반만 가려줘도 앞에 못 봐요. 어떻게 할 거예요? 로보택시가 스스로 승객을 태우고 돌아다니다가 잠깐 멈춰 승객한테 메시지를 띵띵띵 보낼까요? 승객님 지금 내리셔서 센서를 좀 체크해 주십시오. 이런 걸 할까요? 지금 로보택시는 자율주행 3단계 아니에요. 지금 테슬라 자율주행 2단계인데 로보택시는 3단계도 안 되고요. 4단계도 안 되고 5단계 돼야 돼요. 5단계 돼야 돼. 4단계는 하려면 구글처럼 무슨 누가 계속 감시해줘야 돼. 그 컨트롤 타워에서. 될까요? 그걸 베이스로 만들어진 캐시 누나의 프로젝션 주식 가격인데 어렵죠.
자, 테슬라가 지금 얘기하는 자율주행의 사고율은 굉장히 낮아져서 0.1%래요. 0.1%. 대단하죠? 0.1%. 근데 생각해보세요. 0.1%면 되게 대단한 것 같은데 웨이모가 0.0001%를 목표로 한다 그랬나요? 잘 생각해보세요. 0.1%랑 0.0001%, 0.0001%도 저는 마음에 들지 않는데요. 이게 뭐가 문제냐면 0.1%라는 얘기는 1000번 중에 한 번의 사고가 있다는 얘기예요. 1000번 중에 한 번의 사고는 뭐냐면 여러분들 FSD 뭐 8.1 베타, 8.2 베타 뭐 이런 게 출시됐다고 이제 영상 올라오잖아요. 대부분 영상 중에 한 번 정도의 운전자 개입이 나타나요. 어우, 그러면 되게 훌륭하네. 그죠? 이렇게 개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훌륭하게 된대. 그건 인정한다니까요. 그렇게 가는 거는 인정을 해요. 뭐, 어우, 운전자의 개입이 웬만큼 안 들어가고 다 하니까. 그런데 로보택시는 다른 얘기라니까요. 내가 아무리 10번을 잘하고 100번을 잘해도 1000번 중에 한 번이 0.1%잖아요. 1000번에 한 번 하면 사고예요. 그죠? 좌회전을 하다가 화단을 들어받으면 사고예요. 그죠? 오, 인간보다 사고가 적은데 왜 자꾸 여기에 대해서 잣대를 이렇게 타이트하게 두느냐라는 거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건 좀 다른 얘기예요. 인간보다 사고율을 줄여줄 수 있는 건 사실인데 문제는 테슬라가 자율주행 5단계로 해가지고 로보택시 fleet을 돌리잖아요. 지금 판매된 게 100만 대가 넘죠. 100만 대라고 쳐요. 100만 대에 0.1%라고 하면 100대죠. 그죠? 100만 대에 0.01%라고 합시다. 만 대 중에 한 대. 만 대 중에 한 대라고 하면은 0.01%도 아니다. 0.001%, 001. 10만 대 중에 한 대가 문제가 된다고 쳐요. 그럼 매일 그 100만 대 시장에 깔려있는 차들 중에 한 10대꼴로 사고가 나는 거예요. 10대꼴로 사고가 택시가 계속 매일매일 사고가 나. 맨날 보고가 들어오고 뉴스가 뜨고 테슬라에 보고가 되겠죠. 오늘 사고 났어요. 책임은 누구? 테슬라죠. 왜냐면 스스로 돌아다니다 사고가 난 거니까. 그러면 0.001%에서도 사고가 그렇게 나면은 계속 문제가 되는데 이게 사람이 운전하는 거랑 다른 문제라니까요. 그러면 할까요? 이게 할 수 있을까요? 그 퍼센티지라는 게 왜 0.000011로 가야 되느냐? 이게 케이스들이 너무 많아서 그래요. 다 잘, 대부분 다 잘 돼. 이건 왜냐면 운전자가 안에 있기 때문에 대부분 잘 되면 막 칭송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스스로 돌아다니는 거는 다른 문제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지금 세 가지 얘기한다 그랬는데 이제 첫 번째 얘기한 거예요. 그리고 캐피 누나가 얘기하는 테슬라가 막 몇천 불 갈 거다라는 거 갈 수 있어요. 저는 주식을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저도 잘 몰라요. 몇천 불 갈 수 있을지 없을지. 그러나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를 조심해서 들어야 된다는 얘기는 뭐냐면 대부분 자율주행 서비스가 되기 시작하면 돈을 벌어올 거고 막 영화관 시스템을 할 수 있을 거고 막 여러 가지 뭐 부가 사업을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조금 걸러서 들어야 된다. 알겠죠?
두 번째, 저한테 보라고 링크 막 걸어주시는 분들 중에 그 테슬라 출신 엔지니어라고 한국 사람인데 테슬라 출신 엔지니어라고 테슬라 다녔던 분이라고 이제 인터뷰하는 영상을 보내줬는데 봤어요. 그분이 2017년에 테슬라를 은퇴했어요. 이게 두 번째 테슬라가 좀 위험한 이유입니다. 뭐냐면 그분이 2017년에 스톡옵션도 못 받으시고 퇴사하셨어요. 뭐 자기 창업하신다고. 그분을 뭐 비하하려는 게 아니라 그때 당시에 나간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테슬라는 제가 영상에 2년 전인가, 제가 2018년인가 19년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드렸는데 테슬라의 위기라고 그러면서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게 뭐냐면 이직률이 너무 높아요. 그분만 한국분이 아니에요. 테슬라 한국 사람 많아요. 테슬라 이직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얼마나 많으냐면 제가 그때 놀랐는데 뭐냐면 그 한 4명 중에 1명, 그 임원이에요. 그냥 직원도 아니고요. 임원들이 4명 중에 1명이 1년에 1명씩 바뀌는 거예요. 25%. 그때 당시에 25%. 지금은 더 높은지 낮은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 퇴직률이 높다는 거 뭐냐면, 그리고 그분도 자기 입으로 그래요. 테슬라는 사관학교다. 예, 제가 LG를 깔려 그러는 게 아니라 우리 직장인들 그 블라인드 하시는데, 엔지니어들 우리 블라인드 하시는데 자꾸 나온 얘기죠. LG가 약간 배터리나 이런 거 자동차 VC의 사관학교다 이런 거. 왜냐면 오셨다가 교육 받다가 회사에서 교육 다 받고 한 일쯤 하려고 한 2, 3년 되면은 퇴사하시잖아요. LG 출신들이 되게 많잖아요. LG가 그래서 근데 나간 분들이 뭐 SK를 가가지고 뭐 소송을 지금 하고 이직했는데 자료를 가져갔느냐 안 가져갔느냐에 대한 공방이 치열한데 누가 맞는지는 모르니까. 근데 일단 판결은 LG가 맞는 걸로 판결이 나왔죠. 그래서 뭐 얘기를 듣기로도 진짜로 자료가 많이 넘어갔다라는 얘기도 있고, 뭐 그게 지금 포인트는 아니지만 그 LG 사관학교다 이 얘기가 좋은 얘기긴 하지만 또 어떻게 보면 LG로서는 뼈 아픈 얘기예요. 그 LG 직원들이 맨날 하는 얘기가 뭐냐면 최고의 복지는 연봉이다 이런 얘기, 연봉 올려주지 않으니까 자꾸 나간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테슬라도 사관학교라는 얘기가 이쪽 엔지니어 업계에서는 팽배해요. 왜 그러냐? 연봉이 적고 일을 많이 해요. 누가 이게 뭐 한국 회사처럼 막 12시간씩 일하고 14시간씩 일하고, 제 지금 같이 일하는 직원의 와이프가 거기서 근무를 하거든요. 어머니 돌아가셔가지고 가야 되는데 그날 퇴근하는데 일론 머스크가 2층에서 창문 내려보면서 야, 너 왜 퇴근해? 그때가 저녁 7시인데 나 지금 내일 인디아로 가는 비행기 타야 돼 이랬더니 뭐라 그랬는 줄 알아요? 머스크가 야, 그거 내일 런칭 행사 끝나고 비행기 잡아줄 테니까. 뭐 일론 머스크의 대단한 점이기도 하지 사실 이거는 에피소드인데, 그 직원인데 그렇게 높은 직원도 아닌데 뭐 높은 직원이긴 직원이죠. 근데 야 잠깐 멈춰. 그 다음에 런칭에서 다 끝난 다음에 퍼스트 클래스를 끊어준 거. 퍼스트 클래스는 거의 1,000만 원 돈 되거든요. 1,000만 원짜리 비행기 끊어줘가지고 그거 타고 갔으니까 그 사람은 불만이 엄청 많다가도 불만이 수그러든 거지. 근데 일론 머스크가 그렇게 micromanaging까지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막 직원들까지. 아무튼가 그런 타이트한 환경에서 크다 보니까 직원들이 많이 못 버티고 나가는 거예요. 그게 근데 2018년, 19년 얘기라 지금은 또 이제 나아졌을지 몰라요. 지금 왜냐면 대학생들이 가고 싶은 회사 1위 맨날 이런데 스타링크랑 테슬라가 올라온단 말이에요. 왜냐면 그게 언론에 자꾸 나오고 challenging하고 기업 환경이 자기가 뭔가를 이루고, 대학생들이 막 와가지고 어떤 회사든 들어가가지고 바로 성과를 낼 수 있는 회사는 많지 않거든요. 근데 테슬라는 바로 투입해가지고 막 이렇게 무슨 뭔가를 내가 이룰 수 있게끔 해준다라는 그 얘기들이 돌아가니까 우리 젊은 친구들이 그쪽에 이직하는 것을 좋아하는 거예요. 이해해요. 왜냐면 막 꿈을 펼치고 싶고 막 대학생 때 뭔가 하고 싶잖아. 우리 테슬라 쿨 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많이들 가요. 그런데 가서 현실을 보는 거죠. 그래서 많이 힘들다라는 걸 아니까 조금 일하는 친구들이 자꾸 나와요. 나와가지고 그래서 그 분 입으로도 말씀드렸는데 테슬라가 사관학교라고 얘기를 하면서 테슬라 출신들이 만들어 놓은, 테슬라 마피아들이 만들어 놓은 회사들이 엄청 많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양날의 검이죠. 잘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좋다, 테슬라가 교육생들을 많이 배출해서 좋다, 그것도 있지만 왜 나올 수밖에 없는지, 테슬라의 그 사람들 그 안에서의 그 이직이 굉장히 불안하다, 그 고용이 굉장히 불안하다라는 게 테슬라의 두 번째 불안한 포인트예요. 그런데 지금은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왜냐면 옛날엔 주식이 이렇게까지 안 올랐는데 스탁옵션으로 받았던 주식이 이렇게 올라가니까 퇴사를 안 할 수도 있죠. 왜냐면 이 회사에 열심히 어떻게든 붙어서 스탁옵션 RSA 같은 걸 더 많이 받아서 계속 돈을 벌면 되니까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도 불안한 포인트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굉장히 불안한 포인트였다. 사람이 계속 많이 바뀌는 게 불안한 포인트. 루시드 출신들도 다 어디에요? 테슬라 출신들이죠. 루시드라고 하는데 뭐 테슬라 출신이 안 들어오는 곳이 없어요, 지금. 그래서 제가 OTA 영상을 만들어 드릴 텐데 지금 OTA 같은 것들이 안 된다고 생각하잖아요. OTA 되는 곳이 이제 엄청 많아졌어요. <laughs> 제가 몇 년은 걸릴 거라고 생각했고 OTA를 다른 회사들이 막 하는 게 샌디 먼로옹이 뭐 몇 년 걸릴 것 같다. 그런 일본 제가 그것도 외계인 영상에다가 만들었잖아요. 테슬라 외계인 영상에
이 정도의 소프트웨어급의 능력들이 없으니까. 근데 OTA를 구축을 하고, 이제 OTA 구축하는데도 몇 년 걸릴 거예요. 수년이 걸릴 거예요. 구축을 하고.
다른 회사들도 몇 년 걸릴 것 같다 막 이랬잖아요. 근데 이 테슬라에 있는 직원들이 이직하고 그 다음에 뭐 공공연한 비밀이 돼버렸죠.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다 알려줘 버리니까 지금 현대가 못했다고 막 요즘에 아이오닉으로 까는데 아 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속도가 너무 빨라가지고 요즘에 제가 지금 여기 출장 나와 있는 것도 테슬라 때문이에요. 아 테슬라 때문에 제가 테슬라에 욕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아 짜증나. 아주 그냥 자동차 분위기를 다 바꿔놔가지고 굉장히 힘들어요 요즘에 일하는데. 진짜 애증의 관계, 애증의 관계. 대단하기도 하지만 참 엔지니어들을 갈아 넣는다고 표현을 해야 되지, 갈아 넣는다고. 아, 그 테슬라 OTA 얘기하면서 테슬라가 몰고 온 그 변화들에 대해서 조금 얘기들을 해드릴게요 나중에. 네, 아무튼 저는 지금 출장에 와 있는 이유가 테슬라가 갖고 온 혁신 때문에 제가 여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때 당시에 얘기해드린 게 이 직원들의 퇴사율도 높지만 그 퇴사가 언제 일어나느냐, 그 주식을 이제 받아가지고 캐시 아웃 할 수 있을 때까지 버티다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3년인가 그래요. 3년이다 나오는데 임원들도 계속 나오는데 임원들 4명 중에 1명이니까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회사의 임원이 자꾸 임원이 바뀌면 그 아래 조직들이 새로 오면 또 자꾸 새로운 걸 몰라 하려고 그래서 자꾸 바뀐다 그래서 혼란스러워요. 근데 그래도 테슬라가 그래도 잘 돌아가, 이렇게 자꾸 막 바뀌는데도 막 혼란스러운데도 잘 바뀐 이유는 앨런 머스크라는 사람이 중심을 잡고 잘 버텨줬기 때문이에요. 막 이렇게 방향을 약간 강압적이긴 해도 야, 이렇게 가보자 이렇게 가보자 막 이렇게 방향을 내려줬기 때문에 잘 버티고 있는 거예요. 다른 회사 같았으면 임원의 이직이 이렇게 많았다면 엄청 흔들리죠. 뭐 방향이 뭐, 왜냐면 한국 회사 보세요. 무슨 뭐 임원 왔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조직 개편 막 맨날 조직 개편이야. 조직 개편 되면은 다 뜯어 고치고 막 이 아래에 있는 사람들 막 다 이동하고 막 이래서 아무튼 막 문제가 많았어요. 근데 테슬라는 그 잘하고 있는데 요즘에 앨런 머스크가 이걸 잘 집중해서 계속 잘 하고 있는지 그거 좀 걱정인 게 무슨 코인 막 비트코인, 다치코인이니 막 이상한 거 자꾸 하잖아요. 그래서 좀 이거 집중해 줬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렇고, 세 번째는 뭐 아주 나쁜 포인트는 아니고요. 그냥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이게 주식을 그 댓글에 되게 많아요. 제가 영상 만들 때 당시에 주식을 제 말 듣고 주식을 팔았으면 저기 뭐야 뭐 이를 갈겠네, 뭐 미생 너 때문에 뭐 돈 못 벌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지금 코인 같은 거 하니까 지금 엔지니어 그런 거에 집중해가지고 하는 참 그런 거 너무 좋아했잖아 우리. 그런데 이 사람이 자꾸 딴짓하면 그 불안한 거죠. 그래서 얼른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고 뭐 더 잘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심심해서 공장 돌아가는 게 심심하고 따분한 일이니까 이렇게 했을 수도 있으니까 하고, 그다음에 테슬라의 뭐 나쁜 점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테슬라 잘하고 있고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건 뭐냐면 공장이 지금 팽팽 돌아가요. 어제 루시드랑 니콜라 갔다 왔는데 야 보고선 야 테슬라 공장이 진짜 대단한 거다. 테슬라의 공장을 지어지는 속도가 루시드나 그 니콜라 공장을 보니까 너무 다르다. 너무 달라. 그러니까 테슬라는 공장을 정말 엄청난 스피드로 짓는 거예요. 뭐 워프 스피드라고 그러잖아요. 진짜 많이 하고 있는 건데 이제 양산도 많이 하겠죠. 베를린 공장, 중국 공장, 텍사스 공장 이제 막 양산 늘어나기 시작하는 이러면 뭐 이제 그게 출시되면은 주식은 더 올라갈 거다 막 이러지만 사람들이 이미 알고 있는 거에 주식이 과연 올라갈까? 뭐 그것도 있지만 양산이 이렇게 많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양산이 이제 폭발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하면 여태까지 테슬라는 어떻게 보면은 혁신의 자동차였어요. 누구도 생각을 했지만 이뤄낼 수 없었던 거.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들이 자동차 회사에 오면은 맨날 자동차의 뭐 엔진에 들어가 있는 그 코딩이 엉망진창이거든요. 그런 코딩 같은 거 보고서 막 컴퓨터 공학하는 애들이 막 실망하던 거를 컴퓨터로 만들어버린 거야, 저기 테슬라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막 혁신하고 막 이랬는데, 지금 다른 회사들이 그 레시피, 그 음식을 만드는 레시피를 따라서 지금 다 만들려고 막 줄지어 있잖아, 지금. 심지어 그 레시피대로 만들지도 않았던 포드의 마크 E라고 하는 거, 제가 한번 영상 만들어 드렸죠. 걔가 잘 팔린다네. 그 잘 안 팔릴 줄 알았는데, 심지어 그 사람들의 그 니즈가 이제 전기차는 다 비슷한가? 뭐 이렇게 약간 이제 그렇게 되면, 처음에 플립폰에서 아이폰으로 바뀌었을 때는 이게 와, 씨, 스마트폰이라는 게 신기하다 이래서 혁신이었지만, 그게 안드로이드랑 애플폰이 나온 다음에 그 안에서의 이제 개발 환경이 쭉 올라가면서는 다 비슷비슷해지는 거잖아요. 테슬라의 혁신이 처음에 느꼈던 그 혁신, 뭐 OTA라든지 막 이런 것들이 이제 슬슬 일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일어나고 있고 만들어지고 있고, 뭐 이제 전용 플랫폼이라고 해가지고 아이오닉 같은 거 나오고, 막 사람들이 OTA가 되던 안 되던, 그러니까 OTA라는 건 어떻게 보면은 컴퓨터의 자동 업그레이드 이런 거잖아요. 옛날에는 업그레이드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세요, 여러분? 그 USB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면 내가 컴퓨터 그 웹사이트 가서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하고 이랬잖아요. 근데 그게 되든 안 되든 그 일반 소비자들 중에서는 그것을 케어하는 사람도 있지만 don't care하는 사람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번에 아이오닉 팔리는 그 양을 보세요. 엄청나잖아요. 그것만이 아니에요. 지금 미국에서 출시되고 있는 허머라든지 마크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사전 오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이게 많거든요. 그런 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테크니컬하게 기술적으로 생각하는 것만이 사람들의 구매 포인트는 아니다. 약간 편의성도 많고. 그래서 아무튼 기술의 평준화가 슬슬 올라오고 있는데, 평준화가 올라오는 상황에서 기가 팩토리라든지 이제 텍사스 팩토리 같은 게 벌어지면서 이제 생산이 막 쏟아져 나오면, 테슬라는 테크 회사도 테크 회사지만 점점 점점 어디로 가냐면 전통적인 자동차 생산 업체 중에 하나로 바뀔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점점 점점 뭘 더 많이, 이게 생산이 많이 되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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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수록 문제들이 뻥뻥뻥뻥 나오는 게 결국은 생산량이 늘어남에 있어서 일어나는 양산의 문제, 품질의 문제, 그 다음에 리콜의 문제, 이게 다 전통적 자동차 회사들이 그 마진이 높아질 수 없는 이유예요. 이것을 테슬라도 겪게 돼 있어. 왜냐면 생각해봐요, 여러분. 그게 지금 공장을 넓히는 게, 옛날에 그 현대자동차 회장님이 그때 제네시스라는 브랜드를 만들면서 저희한테 오셔서 강의를 하셨거든요. 자기네가 엄청나게 빠른 스피드로 올라와가지고 연생산 800만 대, 원래 현대자동차가 300만 대, 400만 대, 500만 대 이 정도 막 생산했거든요. 그거를 거의 두 배로 막 공장 무슨 폴란드, 체코, 막 무슨 미국 어디 막 다 지었잖아요. 현대 막 중국에 짓고 막 공장 막 지어내니까 생산량이 800대, 900대로 막 900만 대로 막 올라오는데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 수십 년을 자동차를 만들었던 현대자동차도 점점 점점 이제 문제가 생기네요. 도요타 리콜 사태도 옛날에 뭐라고 했어요? 그 아키오 사장인가? 청문회 와가지고 미안합니다. 급발진 뭐 페달이 박혀가지고 못 나왔습니다. 그때 뭐라고 하냐면 도요타가 제일 중요로 하는 품질을 중요시하지 못하고 양을 늘리는데 너무 집중했습니다. Quantity, 그 양을 너무 늘리는 바람에 품질 관리를 못했듯이 테슬라가 지금까지는 이제 소량 생산이었잖아요. 1년에 50만 대? 1년에 50만 대면은 한 두 개 공장 정도에서 나오는 사이즈야, 일반 회사들은. 그러니까 그 정도 다루다가 이제 자동차의 공장이 거의 두 배로 늘어나는 거예요. 뭐 연산 100만 대. 이렇게 올라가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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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혁신은 다른 데가 비슷해져가고 다른 데도 비슷하게 이제 그걸 카피하면서 카피, 모방을 통한 개선이라고 해야 되죠. 카피라기보다는 테슬라가 보여줬던 길들을 와 테슬라 대단하다 하면서 쫓아가면서 이제 만들어 놓은 회사들이 오면서 이제 결국은 양산적 싸움이 됐기 때문에 테슬라가 옛날같이 혁신으로 확 이렇게 올라가는, 애플이라는 게 처음에 생긴 것처럼 사람들이 막 열광하는 게 과연 계속적으로 일어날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이 제가 요즘에 드는 생각이에요. 그래서 그 세 가지 약간 우려, 이런 우려, 그냥 일반적인 자동차 회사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은 생각. 그러면 지금 제가 출장도 이것 때문에 왔다 그랬는데 너무나 많은 혁신들이 이 지금 거의 1년 사이 안에 막 일어나 버렸어요. 테슬라가 불고 온 혁신이죠. 근데 저는 이 전통적인 자동차 회사들은 못 움직일 거라고 생각했거든. 테슬라처럼 움직이는 게 힘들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에요. <laughs> 너무 빨리 움직이고 있어. 현대자동차가 EGMP 갖고 나와가지고 아이오닉 만드는 거 보세요. 뭐 현대는 원래 빨랐지만 미국 회사들, 지금 독일 회사들에 다니는 친구들도 있잖아요. 독일 회사들도 지금 난리예요. 그래서 다음 주에 OTA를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독일 회사는 이미 OTA를 해서 출시를 했어. 뭐 같이 지금 공동 작업을 하고 있긴 한데 독일 회사가 원래 테크 쪽으로 좀 느렸거든요. 우리보다 좀 느리고 기계 쪽으로는 좀 강하다 이런 인식이 있었는데 무슨 어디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를 데리고 왔는지 독일에서 나온 거 보고서 깜짝 놀랐지. 그냥 출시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 뒤에서 얼마나 칼을 갈았고 얼마나 공돌이들을 갈아 넣었을지. 아이고, 그 갈려나간 공돌이들한테 애도를 보내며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